자, 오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삼십칠 절 말씀을 우리가 먼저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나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 예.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나보다 더라는 표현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사랑하지만, 부모를 공경해야 하지만 나보다 더, 즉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합당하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밑에도 맞습니다. 아들이나 딸이나 우리의 자녀들 얼마나 예쁩니까? 손자, 손녀들 얼마나 소중합니까? 귀하죠. 사랑해야죠. 그런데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합당하지 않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먼저 이해해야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도 이해가 됩니다. 삼십사 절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그랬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온 목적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겠죠. 그것은 삼십칠 절입니다. 주님은 우리보다 더 사랑받기를 원하십니다. 예. 삼십오 절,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불화하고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아니 왜 예수님은 가정이 서로 사랑하고 화목해야지 왜 불화하게 하러 오셨을까? 삼십칠 절 때문입니다. 가정을 사랑해야죠. 부모님을 공경해야죠. 자녀들을 사랑하고 시어머니를 존경하고 잘 섬겨야죠. 그런데 주님보다 더 할 수는 없거든요. 주님보다 더 사랑하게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럴 때 가정 안에 불화가 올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예.
아버지와 딸이와 딸과 어머니, 며느리, 시어머니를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조금 더 넓게 표현하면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직장 동료를 사랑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죠. 잘 지내고 우리 이웃들과도 화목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보다 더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이죠. 예, 그럴 때 예, 얼마나 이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아버지가 예, 자녀들에게 교회 가지 말아라 핍박하고, 예, 핍박이라는 표현을 써서 좀 그렇습니다만 교회 가는 걸 반대하시고, 예, 그럴 수 있죠. 예, 믿지 않는 어? 어? 배우자를 만나는 것을 반대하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거꾸로 거꾸로 보면. 근데 우리는 또 어, 믿는 사람과 결혼해야죠. 예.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가정에서 신앙생활에 대해서 반대할 때 우리가 부모님의 말씀을 존중하면서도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 하겠죠. 예. 부모를 존중하고 또 가족들을 사랑하고 가정의 화평을 깨지 않으면서도 예수님을 더 사랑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지혜로워야 합니다. 예수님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하셨잖아요. 뭐 지혜로워야 돼요. 그러나 그렇게 하는 중에도 우리의 마음속에 결코 예수님보다 앞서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시는 거죠. 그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그런 뜻입니다. 너희가 신앙생활 하는데 신앙생활 하지 못하도록 너희를 방해하는 원수가 예, 때로는 가장 사랑해야 할 가족들이기도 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말씀을 어, 가족을 사랑하면 안 되나 보다. 교회 다니면. 교회 다니면 뭐 부모 공경을 하면 안 되고 자녀를 사랑하면 안 되고 내팽개치라는 뜻인가 보다. 그렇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은 더 부모를 사랑해야 되고 더 자녀를 사랑해야 되고 더 시어머니를 사랑하고 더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다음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예. 그 차이를 잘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가족을 다 내팽개치라는 게 아닙니다. 가족을 사랑하되 예수님보다는 조금 못하게, 그런 뜻인 거죠. 자, 이렇게 가정의 사람들이 때로 원수가 될 때가 있죠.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주님의 뒤를 따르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 좁은 길로 가는 것이다. 예. 가정, 가족들과 화목하게 지내야죠. 예. 그러나 신앙 때문에 그런 갈등이 생길 때, 갈등이 생길 때, 그럴 때도 우리 주님을 우선하는 것이 참 힘들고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믿는 걸 포기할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그렇게 가족들이 원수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에 장애물이 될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건사하면서 가족을 사랑하면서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 그 삶이 힘들고 어렵겠죠. 예. 그래도 그 길을 걸어야 한다, 그 길을 가야만 한다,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이 말씀을 이해하면 그 다음 표현도 이해가 됩니다. 삼십팔 절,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 이 표현을 보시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럼 뭐예요? 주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은 다 자기 십자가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겐 다 자기 십자가가 있습니다. 그 십자가가 때로는 가족일 수도 있는 거죠. 또 때로는 그 십자가가 예, 교회를 섬기는 일일 수도 있겠죠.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십자가를 지게 될 때 내팽개치는 자는 합당하지 않다. 즉, 가족들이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십자가를 내가 지고 가야 되는데, 아, 주님 이거 못하겠습니다. 가족들이 더 소중합니다 라고 해서 예수님을 뒤를 따르는 십자가를 저버리는 사람은 합당하지 않다. 그런 뜻이죠. 예. 여러분이 지고 계시는 십자가는 지금 무엇입니까? 가족입니까? 생업입니까? 여러 사람입니까? 교회 일입니까? 맡겨진 직분입니까? 예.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예. 그러나 주님을 더 사랑하는 중에 우리가 짊어지게 되는 십자가, 그것을 내려놓아서는 안 된다. 그것을 지지 않는 자는 주님이 합당하지 않다 말씀하셨습니다. 삼십구 절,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그러니까 예수님보다 자기 생명이 우선인 것. 예. 주님이 주신 십자가보다 먼저, 예, 주님보다 가정의 화목이, 때로는 주님보다 예, 내가 편안한 것이 더 우선이 되면 그 십자가를 내려놓게 되는 자는 자기 목숨은 얻고 자기 생활의 편안함은 얻을지언정 영원한 생명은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이다. 그런 표현이죠. 여러분, 이 표현을 어, 주님을 위해서 다 팽개치라는 뜻이 아니라고 거듭 말씀드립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우리 가족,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 크든지 작든지 져야 할 십자가가 있죠. 최선을 다해서 지셔야 합니다. 끝까지 져야 합니다. 예. 우리 가족을 더 사랑하시고 더 사랑하지만 주님보다 사랑할 수 없기에 때로는 사랑하는 가족과 신앙의 문제로 불화가 있을 때도 그 불화를 나의 십자가인 줄 알고 우리가 져야겠죠. 그걸 내팽개치고 숲속으로 들어가서 산속으로 들어가서 뭐 기도원으로 들어가거나 또 그 십자가가 무거워서 예수님을 포기하거나 그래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를 꼭 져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는 일이 힘들고 어려운 것입니다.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그랬습니다. 사십 절부터는 그렇게 어렵게 주님의 뒤를 따르게 되는 사람들에는 복이 있다는 말씀을 해주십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여기서 너희는 누굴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겠죠? 제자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한 것이다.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를 영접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영접한 너희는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고, 제자들을 영접한 자는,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영접한 자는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을 영접한 것이다. 누구냐? 우리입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들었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한 우리는 하나님을 영접한 거죠. 그렇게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는 상이 있더라. 상이 있다고 사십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선지자의 이름으로, 또 의인의 이름으로, 또 제자의 이름으로 영접한 자는 그 합당한 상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가 제자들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의 신앙 고백에 교회가 세워졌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으니 제자들이 전한 그 복음을 우리가 전파받았으니 우리도 제자들이 받았던 그 상을 받겠죠. 또 사십이 절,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 제자의 이름으로, 즉 우리가 아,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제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이들, 예, 그들을 생각하며 우리도 작은 자에게 사랑을 베풀 때 그 사람에게 결단코 상이 있고 잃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들이 이천 년 전에 제자들이 아름아름으로 전해준 그 복음을 이천 년 뒤에 우리가 예, 유럽을 통해 미국을 통해 우리가 영접하게 됐잖아요. 그 복음을 영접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주님의 제자들을 본받아서 우리가 이웃에게, 어려운 이웃에게 지극히 작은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고 사랑을 베풀면 우리에게 상이 있는데 결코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자기 목숨을 잃을 것 같은 주님의 뒤를 따라가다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하더라도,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복음에 합당하게 예수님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이 가정 안에서 불화하고 직장 안에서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가정 안에서 신앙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교회 안에서 주신 직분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면 주님이 상을 주신다. 이렇게 약속하시는 겁니다. 자, 저는 이 표현을 그래서 다른 말로 어, 그런 제자들을 가리켜서 축복의 통로다 그렇게 풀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제자들을 통해 복음을 영접받았고 또 그 받은 복음을 위해 살 때 상을 받으니, 예, 제자들의 삶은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삶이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예, 분란 속에서도 예수님을 선택하는 자가 제자입니다. 평화가 아닌 검을 주고 화평이 아닌 분란 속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내 삶의 가장 우선순위에 두는 사람이 제자다. 또 제자는 어떤 사람이 제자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가 제자입니다. 어렵죠. 무겁죠. 아프죠. 그래도 나를 위하여, 즉 주님을 위하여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는 생명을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복을 얻을 것이다. 상을 받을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제자가 축복의 통로가 되고 어, 주님의 기쁨이 되며 결단코 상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한 분란이 있어도, 신앙 안에서의 분란이 있어도 우리 주님이 늘 우선순위가 되는 삶을 살아가시고, 여러분이 져야 할 십자가 힘들고 어렵지만 기꺼이 지시고, 그렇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시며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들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가장 우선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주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가족들을 사랑하고 이웃들을 사랑하지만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더 우선하는 사람이 제자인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기꺼이 지고 가는 자가 제자이며, 그런 제자의 뒷 제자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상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 예수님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주님의 뜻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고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겠사오니 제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축복, 하늘의 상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축복의 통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은혜 위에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